꺼냈다. 가자.
가자.
아, 나이다! 이거, 이거 윈스님, 나.
뒤에 레킹볼 부조화, 레킹 부조화.
필, 오케이.
레킹 딸.
우리 붙었지. 어, 잠깐만, 잠깐만.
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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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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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, 나 죽을 뻔했다.
놔두고 놔두고 놔두고.
이 정도면 할 거 했다. 이겨라.
나이스.
할만해, 그래도.
할만해 할만해 할만해. 할만해 할만해. 나이스.
나이스.
어, 한조 한조 뒤에 한조 방 한조 방. 뭐야 위도.
아, 왜 못 맞추냐, 이거를?
뭔데?
어, 뭐야?
위도 딸피.
저 뭐야, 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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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 빠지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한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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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안에 한조 방 안에. 아, 숨어 있다.
그래도 옥 한 번 걸는데.
어, 음파였나 보네.
Come.
위도.
오케이.
저기 좋아요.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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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터 뒤에 아나.
아, 우리 민수네? 미안하다. 위도우 옥 한 번 걸거든.
형님 안 보여요.
여기.
일이었다, 방금.
이도 할 때. 아, 못 봤다. 아, 알고 있었는데. 잡았네. 이게 나이스.
I'm on fire.
한조 동상 옆에. 죽었네? 뭐야 우리? 어, 하, 하면
뭐야, 뭐야?
Understood.
나이스. 레킹 온다.
지지.
온다.
에이수.
어, 이건 솔직히 그냥 위도가 너무 잘했다.
고마워. 고마워.
봤지나 봐.
아니 진짜 핵, 핵, 핵처럼 잘 변수 진짜 잘 내. 오, 오, 뭐야? 핵이?
어, 쉣.
핵임. <laughs> 진짜.
상대 나도 이런 빠르다.
뒤에 트레, 우리 뒤에 트레.
나이스. 이거 앞에 살짝 오케이? 다른 주방 가능? 아이고.
어, 미안하다. 잘못 갈라, 잘못 갈라. 나올 수 있나? 아이고.
나왔어, 나왔어.
뒤에 트레. 나 얼렸어.
그래, 빠졌어.
어, 왼쪽에 맥크리 성광 빠진 거 다 케어해줄래, 라인님? 나 못 나가는데, 이거? 나이스.
잘 팔았다. 이거 왼쪽 밀자, 왼쪽 밀자, 왼쪽, 왼쪽. 왼쪽 밀자, 다 했다.
어, 오케이.
이속 켰어, 이속 켰어.
나도 못 나왔다. 왼쪽에 다 있다. 왼쪽에 애쉬.
밀자
밀자 밀자 밀자.
어디 쳤다.
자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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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랴. 그냥 막을게요. 못 오게.
입구에서 하자, 입구에서 이거. 입구에서.
오른쪽 백, 오른쪽 백, 오른쪽 백.
그냥 다 같은 많으니까.
잘해, 잘해.
우리 자리 없다.
오른쪽인가? 어, 괜찮아. 이 층 볼 있어.
나이스. 방벽 들어줄 때도 돼.
그래도 가긴 하네.
방벽 들어줄 때 버텨.
왜 잘했어, 잘했어.
오. 가자, 가자. 들어와, 들어와.
나이스. 아, 우리 바틸 좀 가자 가자 가자.
아, 잘해, 다 잡았어, 잘해. 잘해, 다 잘랐는데?
불가루 좀만 앞에다 깔아줘.
이제 많이? 자랴 케어해야 돼.
나이스,
자랴 죽으면 게임 끝나.
자리한테 살려줘.
나이스.
애쉬 잘랐다.
잘해, 잘해, 왼쪽. 이거 나가자, 우리 나가자,
아니 이거 이
트레 이 층 봐요.
나가자.
이 층 트레 이 층 봐요.
층 올라와. 아니 이 층
이 층 봐요.
잘해, 잘해, 잘해.
와줄래요 아나님?
오케이.
아 이거 이 층 아나 올라왔어.
어,
헤이 자리야 자리야
나 사는
좋아, 좋아.
백 백 백 백 백 백.
것도 진짜 존나 억울하네 진짜로.
잘해, 뭐 살컸어. 가냐?
나 진짜 너무 억울해.
그냥 계속 비비세요. 이거 그냥 이거 계속 들어가요. 계속 들어가요. 이거 좀 이따 죽을 거야. 이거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나 공줄게, 이거 할만해, 할만해. 공줄게, 공줄게, 할만해.
어, 볼 개피, 볼 개피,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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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
아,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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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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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잘해보자, 잘해보자, 잘해보자. 아, 야타, 야타, 야타.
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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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다 잡았어. 이거 해줘. 다 잡았어.
왼쪽 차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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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프 빠진 거. 거점, 거점, 포인트, 포인트.
아, 우리 개잘 비볐다.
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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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.
어, 나이스 팀.
<laughs>
야, 트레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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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선.
졸로 다 미는데?
맥크리.
야타짜, 야타짜, 야타짜. 야타 없어, 야타 없어.
오, 나이스.
야타 없어. 탈 내가 이득이야. 우리가 이득이야.
이득이야, 이득이야.
어, 이득이야. 탈, 탈. 어, 초월 없으니까 이러면. 아니, 키야. 트레가 저렇게 도는데, 얘들아?
좋은 케어였다.
트레가 그냥 대놓고 도는데 아무도 안 봐준다? 서운하다. 이도영, 도영, 도영 밑에. 도영 트레, 도영.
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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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뭐라 필?
살짝 서운해. 오, 도영 세네.
오호.
아이고.
야, 아빠 좀 해볼까?
나탄. 어, 어? 변수? 변수?
얘들아, 실수만 더 와봐. 아, 아이고.
It's not you. It's me.
그 뮤지컬. 형, 나 패드 있다.
벌벌벌벌 벌벌벌.
바퀴, 바퀴.
한대 디바게.
나 조금은 캐리일지도. 인접할 수 없댔더라고. 따라라.
네.
I need healing. Get too close to the sun. Fire in the hole! Riled up.
알았어. 아, 저 하나 들어가.
Patched up. Bless your heart. Enemy corner. Here it comes! I'm on fire! Here it comes! Right on
브리필, 브리필. 리얼 부탁이랬는데. 이거 많이 주세요, 약간. 이거 많이 주세요. 아, 밥 있어요, 밥 있어요. 천천히 하면 이겨요. 안 죽으면서.
아, 제가 볼게요, 제가 볼게요, 제발.
I'm on
애쉬 갭이죠. 깔끔한 carry. 걸, 두 번 박아라.
Here it comes.
<laughs> 오케이, 인정.